안녕하세요. 차트웨이브 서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틀 동안 매매를 하면서 활용했던 패턴 그리고 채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도 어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렇게 채널과 패턴 두 가지가 보여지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틀 동안에 제가 매매를 하면서 그냥 정말 딱 이거 두 개만 썼습니다. 여기 아래 RSI를 활용을 하기도 했지만 주요하게 봤던 건 그냥 딱 이거 두 가지고요. 먼저 첫 번째로 채널입니다. 채널. 채널은 이렇게 채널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이 안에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안에서 그냥 저점이 높아지면서 만들어지는 게 상승 채널이고, 반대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고 하면서 만들어지는 게 하락 채널입니다. 그냥 이거를 활용을 해서 매매를 했어요. 정말 간단하죠. 정말 간단하게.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렸습니다. 딱 여기 이렇게 맞아 떨어지게 그려지죠. 그래서 이거 이탈할 때 숏 잡아봐야겠다 하고 그냥 여기서 숏을 잡았어요. 숏을 잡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다가 익절을 여기에 걸었습니다. 25,900에 익절을 걸었어요. 왜 거기다 익절을 걸었냐? 여기서도 한 가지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 채널이 나옵니다. <laughs> 채널의 채널이죠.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어서 이거 하단 딱 찍으면 이 정도 나오겠다. 그리고 간단하게 활용을 한 게 피보나치 되돌림인데 그냥 거의 채널만 봤고요. 채널 이렇게, 그리고 숏 잡을 때는, 숏 포지션 진입할 때는 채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그냥 두 가지 채널만 보고 포지션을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숏 거의 한 2% 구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숏 수익 실현하고 또 여기서 롱을 잡으려고 했는데 시간대를 보시면 이때가 새벽 2시가 넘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이거 익절도 안 걸어놓고 숏 익절도 안 걸어놓고 그냥 어차피 여기 내려오면 반등 좀 나오겠는데 해서 기다렸다 롱을 잡으려고 했어요. 롱을 <laughs> 잡으려고 했는데 한 2시가 좀 넘어가니까 너무 졸린 겁니다. 너무 졸려요. 그래서 제 기억상 딱 여기 반등 나올 때 이거 또 오래 걸리겠네 하고 익절 걸어놓고 잤습니다. 그래서 롱은 못 잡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서 밑꼬리 잡고 딱 반등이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또 생각을 한 게, 와, 어차피 이렇게 채널 그려지니까 이 위에서는 숏을 잡아볼만 하겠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분할로 숏을 계속 들어갔습니다. 지금 숏 약수익권이 잡혀 있는데 이거 채널 돌파까지는 나올 수가 있어 보여요. 근데 여기서 스탑 로스를 한 26,350, 300 이 정도 선 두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350 걸어놨고 흐름에 따라서 좀 조절하면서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로 봤던 채널이고요. 다음으로 본 게 패턴이에요. 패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비트코인 차트 이분석법 하나만 기억하세요라고 하면서 설명을 드렸던 게 harmonic 패턴이죠.
일단 채널 다 지우고 패턴을 보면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deep crab 패턴이 그려져서 이걸 봤고요. 근데 이거 약간 미달이 나왔어요. 이게 1.618까지 와야 되는데 거기까지 도달을 안 했고, 그리고 반대로 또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배트 패턴을 또 봤습니다. 배트 패턴. 이 0.618 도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트 패턴이고, 이게 비율이 여러분들 어려우시죠? 비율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율 이런 거를 좀 카톡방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제 올려드렸던 게 약세 패턴 하나가 나오고 있다. 그리고 채널까지 나오고 있다. 채널 둘 다 참고하면 좋겠다 라고 올려드렸고, 여기서 확정적으로 채널 이탈 후에 반등 추세를 종결시키는지 보자 라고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탈했을 때는 어디 보자. 여기 나왔죠. 여기 있죠. 그래서 이거 이탈 후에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하고 저는 이탈이 나오자마자 그냥 숏을 잡았고요. 그냥 여기 세세한 타점은 안 올려드리고 그냥 제가 본 내용들 이 정도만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아 이거 이탈하면 숏 잡으면 되겠다, 아 이거 패턴 여기 지점에서 한 숏 잡아봐도 되겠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냥 아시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저는 숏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이 둘 다 참고하면 좋겠죠 라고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래서 둘 다 참고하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 저점 두 개 나왔을 때 채널 이렇게 그려보면, 아 이거 상단까지 왔을 때 deep crab 패턴도 하나 그려주고 harmonic 패턴 하나 그려주고 채널 상단 찍으니까 한번 숏 노려봐도 되겠는데 하고 보면 좋겠죠. 근데 아쉽게도 여기서 또 제가 자고 있었어요. 새벽 5시에 나온 무빙입니다. <laughs> 네, 자고 있었고, 그래서 이건 채널 이탈이 나올 때 숏을 잡았고, 반대로 이거는 역시나 제가 자고 있었죠. <laughs> 이거 D지점 찍히는 부근에 이거 채널 하단 지지까지 기대해볼 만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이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정말 간단하죠. 간단하게 타점 잡아갈 수 있는 좋은 무기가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이제 이 배트 패턴 이후에, 이거 색깔 좀 다르게 합시다. 이거 <laughs> 너무 안 보이죠? 배경을 노란색으로 합시다. 노란색. 이렇게 하면 이 배트 패턴 이후에 harmonic 좀 간단하게 더 설명을 드리면, 패턴 이후에 1차 목표를 382로 잡고 2차 목표를 618로 잡습니다. 근데 이거 1차 목표도 도달하지 못하고 꺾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좀 하방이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전 모르겠습니다. 이거 11시에 파월 연설도 있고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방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봅니다. 이거 패턴이 만들어지고 반전이 이렇게 약하면은 이거 자세한 거야 카톡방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릴 거지만, 보통 이렇게 반등이 약하게 나오면 추세가 그냥 반전 없이 쭉 이어지거든요. 이런 비슷한 게 나왔던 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알트벳 패턴이라고 harmonic 패턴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이거 382로 딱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1.13까지 보는 건데 스탑 로스는 1.24까지 27? 27까지 봅니다. 저는 24까지 봐요. 타이트하게 24까지 보는데 이거 1.24 안 찍었죠. 1.218입니다. 1.218 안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롱 시도를 했는데 이때도 좀 쌓였던 게 이거 382 구간 저 멀리에서 그냥 다시 D지점을 체크하러 내려가고 있죠. 이런 것들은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반전 이렇게 크게 안 나오는 건 그냥 본절 로스 걸고 보는 게 나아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이게 배트 패턴 이후에 마땅히 명확하게 반등이 나오지 않고 1차 목표 구간도 도달하지 못한 채 26,200에서 꺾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오히려 더 깔끔하게 보면 헤드앤숄더에 더 가깝죠. 그래서 이거 하단 이탈 나오면 헤드앤숄더 완성이 되고 그러면 좀 더 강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뭐 분할로 숏 잡은 거 그대로 냅두고 있습니다. 추가로 뭐 바이낸스 코인도 오늘 아침에 좀 반등이 세게 나오길래 그냥 여기서 숏을 들어갔고요. 그것도 이거 그대로 들고 있어요. 그냥 이대로 아마 파월 연설까지 보게 될 것 같네요. 이거엔 딱히 뭐가 없고 이렇게 파월 연설, 뭐 CPI, 뭐 금리 결정 이런 거 나올 때는 딱히 굳이 포지션 크게 안 잡고 무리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편안하게 저녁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매매 너무 어렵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진짜 차트 보면 거미줄 같이 막 이것저것 다 그려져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그냥 차트 심플하게 보면서 심플하게 기준 잡고 심플하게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채널 이런 것도 사실 잘 안 그어요. 그냥 저는 뭐 이런 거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알기 때문에 특히 뭐 막 엄청 고배율 매매하지 않는 이상 이런 거 그냥 저배로 잡고 스탑 잡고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처음에는 뭐 선 그어보고 하는 거 좋은데 나중에는 그냥 눈에 익을 때까지 보시고 그냥 딱히 선 안 그어도 알 정도? 뭐 그런 정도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 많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 차트 이런 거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도 새벽에도, 새벽이 아니라 어제 오후에도 먼저 이렇게 매매 기준을 다 잡아드렸어요. 이런 것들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제가 어이쿠 여기 하단이 여기 있죠. 카톡방 링크 있죠. 이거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꿀팁 알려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 <laughs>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정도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벌써 한 주가 끝나갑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수고 너무 많으셨고 주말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